저는 지금 아시안게임을 보기 위해 중국의 항저우에 도착했습니다. 자, 떠나야 하는 날이 또 왔습니다. 저는 오늘 중국으로 떠납니다. 왜 중국으로 떠나느냐? 중국 항저우에서 열리는 아시안게임을 보러 갑니다. 이렇게 아시안게임을 가게 된 이유는 지난번에 제가 협찬 제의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 영상을 보고 연락이 왔습니다. 지난번에 같이 인터뷰 컨텐츠를 촬영했었던 하우두유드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아시안게임에 나가는 한국 선수들을 응원하는 컨텐츠를 만들어보면 어떻겠냐라는 콜라보 제안을 받아서 여행비 지원을 받고 항저우로 가게 됐습니다. 오늘은 구월 십육일이고 항저우 게임이 폐막되는 시월 구일까지 삼 주간의 중국 여행을 떠날 예정이에요. 아시안 게임 개막은 아직 조금 남았는데 개막식 전에 한국 축구 예선 경기 세 경기가 먼저 펼쳐집니다. 그 세 경기는 이미 예약을 완료해서 그 세 경기를 먼저 보러 오늘 좀 빠르게 출발해요. 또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한국 선수들이 있는 곳을 찾아가고 응원하면서 재밌는 컨텐츠를 또 찍으려고 이렇게 떠나게 됐습니다. 하우두유드 팀에서 저를 픽업 와주신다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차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넘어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가보도록 하죠. 여행 갈 때는 빌포드 부시크래프트 백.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씨.
오늘 서로 윈윈 잘 돼가지고 잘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요. 아시안 게임이 진짜 어떻게 보면 하는지도 몰랐었는데.
그렇죠. 요즘에 뭐 다른 이슈들에 조금
그러니까요. 너무 뭔가 <laughs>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만 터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아시안 게임을 통해서 활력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네, 그렇죠. 네. 일단 진짜 어떻게 보는지 되게 궁금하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항상 그 티비 화면은 그 중계 화면만 보이니까 어디 뭔가 체육관에서 하는 것 같긴 한데 저기를 어떻게 들어가야 되고 하는 건지 그런 거 일단 신기할 것 같고.
네. 그 내부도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네, 어떻게 그걸 보러 가는 건지. 그렇게 하우두유드 제작진과 함께 수다를 떨며 앞으로 가다 보니 어느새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와, 인천공항. 공항에 오니까 또 이 설레는 느낌이 아주 제대로 들고 항저우 아시안게임은 과연 어떤 곳일지 또 궁금하고, 일단은 짐을 먼저 체크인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짐도 맡기고 이렇게 돈도 찾았습니다. 중국은 일단 처음 가서 되게 걱정되긴 하는데 일단 중국 입국하실 때는 비자를 먼저 받아야 됩니다. 남산에 있는 비자 센터가 있거든요. 중국 전용 비자 센터가 있는데 거기 가가지고 오만 원 정도만 내면은 빠르게 비자를 받을 수 있고, 저는 한 달짜리 비자를 받아가지고 아시안게임 경기를 보러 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탑승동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이거 저희가 도쿄올림픽 했을 때 그 응원했던 그 모자거든요.
어... 아,
태극기랑 붉은 악마 머리띠까지. <laughs> 그래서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진짜.
네.
아, 아, 감사합니다. 전 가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자, 일단은 공항 면세구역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응원 물품까지 챙겨주신 하우두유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가가지고 완벽한 특파원으로 멋진 영상 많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친구 한 명이랑 같이 갈 거예요. 삼 박 사 일 동안 같이 일정을 함께 할 생각입니다. 그 친구는 항저우에서 유학을 했던 친구여서 중국어가 가능하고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되는 친구여가지고 그 친구와 함께 일단은 항저우의 여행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이 친구랑 같이 삼 박 사 일 동안은 함께 할 예정입니다. 이 친구가 항저우에서 유학했던 친구여가지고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 매니저로 갑니다.
<laughs> 매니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매니저지. <laughs> 중국어 가능한 매니저가 있기 때문에 아주 든든하구만. 비행기를 타러 가자. 항상 이 복도를 지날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 기분 좋아. 你吃饭了吗? <laughs> 자, 중국 항저우로 떠납니다. 봅시다. 오늘 어디 갈 거예요, 근데?
오늘 조명쇼.
오늘 조명쇼 보고 그리고 그 중국 친구를 만나기로 해가지고 중국 친구와 함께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도 맛있는 거 먹어볼 생각입니다.
근데 중국 친구가 너랑 밥 먹기 전에 싫대.
아, 그래? 억지로라도 이렇게 앞에 세워놓는 건 가능하잖아.
<laughs>
마파두부가 나옵니다. 마파두부. 어, 항저우 도착. 으쌰. 이곳이 항저우. 두 시간 만에 왔네요. 두 시간 만에. 가까워서 좋다. 일단은 여기서 바로 택시를 타고 호텔로 넘어갈 겁니다. 아시안게임 축구 보고 강인이 형 보고 아주 신나는 여행 펼쳐질 예정. 자, 이미그레이션을 마치고 지금 중국 공항 짐 찾는 곳으로 왔고, 이미그레이션은 뭐 그렇게 물어보는 것도 없었고 그냥 바로 도장 찍어주고 중국 항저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되게 삐까번쩍하다. 삐까번쩍.
그거 나 삼 박 사 일 동안 그렇게 생각하니까 지글지글.
나 들어가면 큰일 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 던전 입구 같이 생겼잖아. 뭔가 저 한자에 빡세게 적힌 거 봐봐. 신세계 조선족들 나올 것 같고. 중국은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항상 영화로 보면 밀수해서 가거나 밀입항 하는 곳.
맞아, 그런 거 있지.
어, 큰일 날 것 같고 밤늦게까지 돌아다니면은 아주 까일 것 같고.
이십사 시간 돌아다녀도 안전해.
아, 그래?
어.
짐을 챙기고 밖으로 가봅시다. 아우, 이걸 보니까 아시안 게임이 정말 열리는 것 같구만. 일단은 택시를 타고 예약한 호텔까지 갈 겁니다. 이 친구가 택시비를 내주기로 해가지고 아주 나이스하게 매니저 역할 아주 잘하고 있네. 항저우 시내로 가봅시다.
全米酒店吧，全米酒店就武林广场那边，就是这个。不是的，不是武林广场推荐。 중국 처음이네 병기.
음, 신기해.
근데 네가 하는 말이랑 어때? 진짜 중국말이랑.
전혀 못 알아듣겠다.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비슷한 말이 있잖아.
아, 맞아.
한자어나 이런 거는 대충 알아들을 수가 있는데 이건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어.
맞아, 맞아.
여기 와, 엄청 크네. 와, 어떻게 이렇게 뭔가 다 느낌이 다르냐? 신기해.
어디랑?
우리나라랑도 다르고 일본이랑도 다르고.
어, 그치. 삼 개국이 진짜 다 달라.
오, 삼 개국이 어떻게 이렇게 다 다를 수 있지?
난 삼 개국,
갑자기 너무 신기해.
난 그걸 십 년 전에 알았다고 그런 거야.
<laughs> 어디든 이제 싸돌아다녀야 이런 거 아는 거야.
돌아다녀야지 알아.
谢谢.
再见。再见。
再见. 자, 일단은 편하게 택시 타고 도착했고 호텔 체크인 하러 가봅시다.
아,
엘리베이터인데 지금 로봇이랑 같이 탔어요 지금.
십이 층인 사람이 이 로봇을 불렀나 봐.
아,
지금 얘가 십이 층을 가잖아.
그러니까 너 내, 내릴 거냐?
너 때문에 못 내려.
<laughs> 아, 그래? 오, 이것이 최첨단 시스템.
<laughs> 지금 이제 가잖아.
<laughs>
<laughs>
어, 뭐야? 아니, 이렇게 발전했단 말이야?
너가 우물안 개구리라니까.
<laughs>
나쁘지 않네.
어, 근데 깔끔스 깔끔스.
어, 괜찮다.
이건 웰컴 차야?
어, 그거 먹으면 이제 너 그때 그 순간부터
아, 이거 먹으면 이제 정신을 잃고 어딘가로 실려가고 이런 건가? 그리고 항저우의 풍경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나다. 오. 자, 저는 지금 항저우에 잘 도착했고 여기에서는 한 삼 박 사 일 동안만 여행을 즐긴 다음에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의 경기는 진화라는 도시에서 열립니다. 여기에서 차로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아직 어떻게 가는지를 몰라요. 차를 따로 구해서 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카타르 때처럼 셔틀버스가 있어서 데려다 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중국 항저우에 잘 도착했고 여기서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 경기도 볼 거고 한국 선수들이 있는 곳을 찾아다니면서 응원도 하고 재밌는 경기도 직관하고 재밌는 또 중국 여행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그 협찬 제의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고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도 여행비를 지원받아서 오게 됐는데 아침에 저를 이렇게 태워다 주셨던 How Do You Do 유튜브 제작진 여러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저와 함께 콜라보를 이렇게 같이 진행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제 유튜브 채널에도 항저우 아시안게임 관련해서 영상이 올라갈 거고 How Do You Do 유튜브 채널에도 제가 찍은 영상을 따로 편집하셔서 또 항저우 아시안게임 영상을 그쪽에도 올리니까 How Do You Do 채널에도 방문해 주셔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협찬을 주신 분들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그 수원에프씨 유니폼을 직접 커스텀 해주셔가지고 선물을 주셨던 박요한 구독자님 너무 감사드리고 오마이걸 효정 사인을 <laughs> 받아주셨던 박정현 구독자님 너무 감사드리고 자전거 인장 서스펜션이라고 이제 자전거 탈 때 그 인장을 약간 이렇게 푹신푹신하게 만들어주는 그 부품을 협찬해주신 허근영님 너무 감사드리고 개인 후원으로 여행비를 지원해주셨던 이민섭 구독자님 너무 감사드리고 황희찬 유니폼이랑 이강인 유니폼을 보내주신 유니폼 브랜드 브릿지윤 장상근 구독자님 너무 감사드리고 외장하드를 보내주신 구독자분도 계세요. 그래서 오션테크놀로지의 황용선 구독자님 너무 감사드리고, 무무익선이라는 브랜드의 뇌울림이라는 또 제품이 있는데 자전거에 이렇게 하는 도난 방지 시스템, 고기 먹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다면서 흑돼지 고기를 보내주신 지리산에서 흑돼지 농사 짓고 계시는 구독자님 너무 감사드리고, 뉴질랜드로 여행 간다고 했더니 본인의 집에서 자고 가라 라고 이렇게 메일 보내주셨던 한영철 구독자님, 알렉스 리 구독자님 너무 감사드리고, 몽골 봉사단체 사무장님한테도 연락이 와가지고 나중에 몽골 봉사도 함께 가, 가자라고 이렇게 제안을 해주셨거든요. 나중에 제가 꼭 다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 있는 풀스로틀이라는 업체에서 전기자전거를 협찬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것도 제가 나중에 꼭 받으러 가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번 여행을 지원해 주신 하우두유두 유튜브 채널까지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laughs> 저의 여행을 지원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이 은혜는 더 재밌는 영상과 어찌됐든 계속해서 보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협찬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댓글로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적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은 저는 계속해서 일단 여기 있는 친구랑 항저우 여행도 즐기고 아시안게임을 직관 다니면서 우리 한국 선수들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러 계속해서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봅시다. 안녕. 감사합니다. 진짜 협찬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덕분에 삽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